제목은 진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기도합니다. 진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기도합니다. 2020년 들어와서 주님이 저에게 개인적으로 도전하시는 부분이 이 기도와 예배입니다. 이 땅이 너무 혼란해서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제 안에 중심을 잃지 말고 주님의 얼굴만 더 구하라는 갈망을 주십니다. 역사의 모든 해답이 우리 주님 손에 있습니다. 이 땅의 모든 문제의 해답이 우리 주님 손에 있습니다. 인간이 할 수 없는 모든 일들을 우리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에게 주시는 부담감은 뭐냐면 기도에 대한 부담감을 계속 주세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제가 성전에 머물면서 계속 기도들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디든지 앉으면 제가 지금 계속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하는데 이게 지금 제가 기도하고 있는 이 기도가 그냥 뭐 항상 기도해왔죠. 그 기도와 레벨이 조금 느낌들이 달라요. 하나님이 굉장히 아주 더 깊은 단계로 하나님께서 제 개인적으로는 제 개인적인 신앙 가운데 그 다음 단계로 더 들어갈 수 있는 이 게이트가 제 앞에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그 게이트를 열게 하시는데 그 게이트가 바로 기도를 통해서 열게 하시더라고요. 그 속에 들어갔을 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제가 뭐 책으로 보는 거나 제가 다른 걸 통해서 보고 말씀 보고 그런 걸 통해서 얻는 것과 또 다른, 기도는 신비한 거잖아요, 여러분. 신비한 겁니다, 기도는. 주님이 그 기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더 깊이 가르쳐 주고 있어요. 올 현대인들이요, 말씀의 영성은 있어요. 말씀을 보고 말씀을 통해 은혜 받는 영성은 있는데, 우리 한국교회 안에 말씀과 기도의 영성이 있었는데 이게요, 기도가 쉬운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교회들이요, 이 기도의 영성들을 좀 놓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심각합니다. 말씀은 들으면서 은혜 받는 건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좋은 말씀 찾아다녀요. 그러나 기도하는 곳을 찾아다니진 않아요. 기도의 영성들을 놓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셔야 합니다. 기도하셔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 말고는, 말씀만 갖고는 안 돼요. 이 말씀과 기도 말고는 우리가 거룩해질 방법이 없어요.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한국교회는 말씀으로도 일어났지만 한국교회의 이 모든 기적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많은 응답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실은 진짜 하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는 내가 오늘 기도하느냐 안 하고 있느냐 거기에 달려 있어요. 기도 아니겠습니까?
할 수 없는 일을 할 때, 할 수 없는 일이 내 앞에 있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입니다. 나는 연약하지만 기도를 통해서 이런 얘기하셔. 나는 연약하지만 기도할 때 하나님이 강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나는 불가능하다고 여기는 것을 하나님은 가능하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는 내 앞에 있는 모든 것이 절망과 어려움들이지만 우리 하나님에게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할 수 없는 일이 우리 가운데 올 때. 여러분 보세요. 제가 역사를 좋아하잖아요. 역사를 좋아하는 이유가 성경이 역사입니다. 또 역사고. 그러니까 왜 여러분 성경만 봐도 똑똑해지는 이유가 뭐냐면 성경만 봐도 통사적인 관점이 딱 생겨요. 그러니까 과거, 현재, 미래를 아우르는 관점이 딱 생겨요. 그게 지혜예요. 그러니까 뭐가 뚝 떨어져가지고 무슨 영이 확 와가지고 막 눈이 펑 떠져서 안 보이는 게 네 뒤에 귀신 뭐 이런 게 아니라 네 뒤에 뭐가 있어 뭐 이런 게 아니에요. 그 무당이 하는 거예요. 그런 차원의 레벨이 아니에요. 영적인 것은. 왜 똑똑해질까요? 예수 믿으면. 역사입니다. 히스토리. 역사의 변곡점들이 있습니다. 시대가 바뀌었던 변곡점들이 있습니다. 그 변곡점들이 뭐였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인간이 시대를 굉장히 바꿔온 것 같죠. 인간의 기술, 인간의 문명, 인간의 어떤 것들이 새 시대를 계속 열어간 것 같죠. 물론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러지 않아요. 뭐 옛 것이 폐해지고 또 새 것이 일어나고 그 바탕 위에서 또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됐지 않습니까? 도전, 응전이 있고 새로운 것들이 나오고. 근데 진짜 획을 그을 만한 변곡점들이 뭐 때문에 생긴 것 같습니까? 그게요, 사실은 인간의 힘으로 있었던 어떤 사건들이 아니라 인간의 힘이 어떤 들어간 인간의 뭐가 인간이 스스로 열었던 사건들이 아니라 여러분 자연재해입니다. 자연재해. 한 문명이 세워졌다가 한 문명이 또 꺼지고 한 문명이 또 극점을 향해 올라갔다가 갑자기 그 문명이 쇠퇴해지고 다시 새로운 문명이 일어나는 것, 인간이 그런 것들을 바꾼 것 같지만요, 사실은요 그 변곡점에 다 거의 자연재해예요. 우리가 내 앞에 있는 어떤 당면한 문제만 보고 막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2020년에는 여러분 보다 넓어지셔야 돼요.
보다 깊어지셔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지 그 관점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런 세계관이 있어야 합니다. 그 관점에서 나를 바라봐야 돼요. 그런데 꼭 그런 침체가 나쁜 것만은 아니었죠. 그런 재해가 나쁜 것만이 아니었죠. 우리가 영적으로 해석한다면 언제 하나님의 이런 심판들이 있었어요? 이건 이제 제가 얘기했던 세속사적인 관점이고, 영적으로 얘기한다면 언제 이런 심판들이 있었어요? 인간의 힘이 극대화됐을 때. 근데 이 극대화된 힘은 뭐냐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스스로 뭔가 할 수 있다고 여기는 그 마음들이 극대화됐을 때. 그게 바로 누구 때입니까? 사울 때 아니겠어요? 바벨론 아니겠어요? 힘이 극대화됐다는 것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다윗은 극대화됐어요. 그런데 그럴수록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어요. 어떻게 극대화될 거냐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더 나아질 거냐는 거예요. 그 질문인 거예요. 여러분, 막연하게 하나님 나에게 축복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축복받을 거냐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나의 사업을 번창시켜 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강건하게 해 주십시오. 설교 잘하면 하나님 나에게 능력을 주십시오. 이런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어떤 상태로 강건해질 거냐는 거예요. 그런데 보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강건해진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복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누굽니까? 다니엘 아니겠어요? 그들이 누굽니까? 요셉 아니겠습니까? 그가 누구겠습니까? 아브라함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강건해진 자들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복을 받은 자들이에요. 할렐루야. 그런데 이것과 다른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그런 시점마다 이스라엘 백성들 보십시오. 뭐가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습니다. 이 엄청난 내가 할 수 없는 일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어떻게 해요? 기도하라고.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어요. 여러분, 마태복음 26장 39절을 보세요. 시작. 예수께서는 조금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서 기도하셨다. 나의 아버지, 하실 수만 있으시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해주십시오.
자 보세요. 할 수 없는 일 앞에 예수님도 이게 너무 힘들었죠. 십자가를 지는 이 일들이. 그러니까 예수님 괴로우셨던 것 같아요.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서 기도하고 심지어 제자들에게도 깨어서 기도해달라고 중보하시고 예수님 가셨어요. 예수님도 괴로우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십시오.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기도하는데 나의 아버지 하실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자, 할 수 없는 일 앞에 있을 때 우리가 기도하는 곳으로 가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마음이 다잡아지는 일들이 일어나요. 저는 이 다잡아진다라는 이 표현을 그냥 제가 생각나는 대로 썼어요. 그냥 이런 요 어감, 이걸 영어로 해석할 수 있을까? 영어로 이 expression을 마음이 다잡아진다는 이렇게 마음이 정렬되고 마음이 다시 준비되어지고 이렇게 이를 악물게 되고, 이를 악물으면 안 돼요. 아멘. 뭔가 마음이 편해지고 뭔가 마음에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이게 다잡아진다. 이런 표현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기도하면 내 앞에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더라도 첫 번째 마음 안에서 마음이 다잡아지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내가 침체해 있고 어렵고 두렵고 불안한데 기도하는 곳으로 들어가면 여러분의 마음이 다잡아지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어려우셨어요? 맨 처음에 들어가셨을 때. 그런데 예수님 보십시오. 어떻게 기도가 바뀝니까? 할 수만 있으면 지나가게 해주시면 감사한데 그러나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마음이 다잡아집니다. 그 고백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신비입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경험할 수 없는 것입니다. 기도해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어려울 때 할 수 없는 일 앞에서 여러분 기도하시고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마음에 힘을 주셔서 평강을 주셔서 영적인 상태를 만드세요. 평강의 상태, 마음에 힘을 주는 상태를 만드십니다. 그리고 그곳에 뭐가 생기는 거예요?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 걸어가 봐야겠다. 그래, 내가 포기해 봐야겠다. 그래, 내가 던져 봐야겠다. 그래, 내가 움직여 봐야겠다. 그 움직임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 움직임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돌파가 그 움직임 가운데 있어요. 마음이 불안한 상태에서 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러나 기도하고 기도하고 움직이면 역사가 있습니다. 기도하고 움직이면 응답이 있습니다. 기도하고 움직이면 여리고가 무너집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마음이 다잡아지기 때문에 기도하고 움직이면 파도가 쳐도 흔들리지 않아요. 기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도는 뭐냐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하나님이요, 역사의 주관자시잖아요. 그러니까 주관한다는 건 뭐냐면 다스린다는 거잖아요. 다스린다는 게 영어로 뭐겠어요? 통치한다. 이게 통치한다. 그걸 뭐겠어요? 그 통치하는 기관을 뭐라고 해요? Government라고 하죠. 그 government는 되게 중요한 겁니다. 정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도하는 장소를 뭘로 세운 줄 아십니까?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그랬잖아요. 교회를 향해서도. 그건 뭔 줄 아세요? 기도만이 하늘의 능력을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기도 말고는 능력, 여러분 하늘의 능력을 움직일 수, 하늘의 역사를 움직일 방법이 없어요. 엘리야도 기도했어요. 머리가 땅에 묻혀질 때까지. 예수님도 기도하셨어요. 예수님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기 위해서 너희가 기도하라. 우리를 악에서 구해달라고 기도하라고 했어요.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라고 했어요. 기도는 특권인 것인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기도하라고 해요. 생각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그래요. 제가 네이버 창업자 얘기, 저희 같은 이사회에 있는 분 중에 한 분이 네이버 창업자이셨다고 그랬잖아요. 그분이 그 워커홀릭 걸리고 나오셔서 결국 이제 재단 차려서 좋은 일들 하고 계시는데 그 책상에 뭐 붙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책상에 생각하지 말고 기도하라. 여러분, 네이버는 여러분 생각의 끝에 있는 곳 아니겠어요? 지금 이 시대에. 근데 그 창업자의 마인드 앞에 코딩하는 사람이에요. 그 엔지니어, 그 창업자 앞에 6명이 시작해서 15,000명까지 직원을 올려본 사람이, 전세기 타고 다니면서 경영해본 사람이 결국 하나님 만나고 깨달은 것, 그리고 그 책상 앞에 지금 딱 붙어있는 거 한 문구 뭔지 아세요? 생각하지 말고 기도하라. 여러분, 생각이 아닙니다. 기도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기도는 해본 사람이 경험하는 것이에요. 기도는 가르쳐주는 것이 아니에요. 기도는 할 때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 속에서 아까 제가 얘기했죠. 정부라고 얘기드렸죠. 하나님이요, 그 정부를 이 땅에 세우세요. 여러분 보세요. 정부는 중요합니다. 통치의 기관이잖아요. 여러분, 국가에서도 제일 국가 위기 사태가 언제겠습니까? 무정부 상태가 될 때 위기가 되는 거예요. 무정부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인간이 인간의 모습을 잃어버려요. 인간이 야만이 됩니다. 문명이 야만이 되는 순간이 무정부 상태예요. 통제가 안 돼요. 하나님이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두신다는 것은 이 땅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한다는 거예요. 무정부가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뭐라고 그래요? 킹덤이라고 하는 거예요.
왕이 다스린 나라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믿습니까? 그럼 이 땅을 다스릴 수 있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물론 세상의 정부도 있지만 그 세상의 정부의 이야기도 중요하지만 세상의 정부가 바뀔 때마다 우리가 일비일이 하는데 그거 말고 변하지 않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이 땅을 통치할 수 있는 그 기관, 그 정부 기관을 어디를 두셨냐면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 두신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할 때 세상은 바뀝니다. 기도할 때 역사는 일어납니다. 기도할 때 막힌 것들이 열어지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기도할 때 능력이 부어집니다. 기도하는 자가 망하는 일은 없습니다. 내가 기도하고 있다면 살고 있다는 것이에요. 기도할 때 능력을 받는 것이에요. 기도 말고는 능력을 받을 길이 없는 것이에요. 기도할 때 능력이 임하는 것이에요. 기도할 때 하늘이 열리게 되는 것이에요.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아멘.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오. 첫 번째는 골방으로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예후 보십시오. 예후가 이세벨을 꺾을 수 있는 자로 기름 부음 받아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예후를 어떻게 세워요? 예후를 군대 장관 정도 수준이었던 예후를 어디로 데려가라고 합니까? 여러분 보세요. 열왕기상 19장 16절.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기름 부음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라. 군대 장관인 예후는요 왕이 될 거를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이세벨이 얼마나 악한 자입니까? 그 이세벨을 꺾기 위해서 예후를 찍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보내서 그냥 군대 장관 정도 레벨이었는데 이세벨은 그 군대 장관 정도 레벨로 꺾을 수가 없어요. 할 수 없는 일이란 말입니다. 엘리야도 두려워했던 존재가 이세벨이에요. 우리에게 있는 이세벨은 누굽니까? 여러분의 가정 앞에 있는 이세벨은 누굽니까? 여러분의 일터 앞에 있는 이세벨은 누굽니까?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 그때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시켜서 어떻게 해요? 노닥거리고 있던, 그냥 평상시대로 그렇게 살고 있던 예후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라. 골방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기름 부어라. 할렐루야. 여러분 골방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골방의 의미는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 만나는 장소가 있길 바랍니다. 회중으로 만나는 거 말고 여러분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있어야 됩니다. 그 골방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돌파를 이루시는 곳입니다. 하나님 여러분에게 능력을 부어주시는 곳입니다. 골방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 골방 가운데 여러분의 마음 안에 골방이 있어야겠죠. 골방을 향한 갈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꾸 보여주려고 하지 말고, 나를 드러내려고 하지 말고 나를 숨기는 곳으로 들어가야 돼요. 나를 부인할 수 있는 곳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곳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것이에요. 그 골방에서 기름 붓는다고 돼요.
골방에서 기름 부으라. 골방에서 내가 예후에게 기름, 어떤 기름? 왕의 기름. 골방은 내가 업그레이드 되는 곳입니다. 무엇보다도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을 지키라고 그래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 기도할 때 그냥 마음을 지켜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이미 문제를 해결하고 계신다는 것. 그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는 성전 기도인데, 성전 기도는 간단해요. 하나님은 성전을 중심으로 움직이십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곳입니다. 합법적인 장소입니다. 물론 여러분이 성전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체도 하나님의 성전이지만 이 하나님의 성전된 사람들이 모였을 때 교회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는 어떤 곳이에요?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의 몸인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게 몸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몸은 하나님의 합법적인 축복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교회가 필요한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성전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모이는 장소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전 중심으로 살라는 것은 뭐냐면 예배에 대한 마음, 하나님에 대한 의지의 마음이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특별히 제가 여러분의 지난주에도 설교했죠? 성전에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성전에서 기도할 때 더 속히 응답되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성전을 향한 마음들, 하나님의 그 성전을 향한 마음은 뭐냐면 다윗은 성전을 향한 마음이 있었어요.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어요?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마음. 내가 개인적으로도 이렇게 예배하고 드렸을 때 임재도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회중이 함께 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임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덤으로 주시는 임재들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총의 문이 열린 곳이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교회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솔로몬이 그 기도를 했어요. 이거 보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역대하 6장 32절 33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속하지 않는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컬은 줄 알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게 솔로몬이에요. 솔로몬이 이 기도를 한 거예요. 이 성전에서 이방인들이라 할지라도 이방인들이 이 성전에서 와서 기도할 때 주님께서 능하고 펴신 팔을 펼치고 먼 지방에 와서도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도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언약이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성전의 언약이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성전은 바로 그런 곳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 이방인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이잖아요, 성전이. 여러분, 은혜가 있는 곳을 사랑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면 여러분 은혜를 받을 수 있어요? 은혜 있는 곳에 가면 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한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불 받을 수 있어요? 불이 있는 곳으로 가면 되는 것이에요. 언제 기적을 경험할 수 있어요? 기적이 나타나는 곳으로 가면 되는 것이에요. 간단합니다. 할렐루야. 성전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으로 이 성전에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전에서 기도할 때 하늘의 문이 열린 것입니다. 요즘에 저희 교회에서 지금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앞에서 인도하지 않아도 성전에서 기도하는 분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제가 개런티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저희 교회 많은 응답받은 분들, 여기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얼마나 많은 응답의 소식들이 지금 연초에도 너무 많이 들려요. 한 명 한 명 다 얘기해드리고 싶은데 정말 너무 많이 들려요. 그런데 그분들의 특징은 뭐야? 하나님 붙잡고 기도한 분들이라 이거예요. 할렐루야. 기도할 때 여러분 기도, 여러분 왜 우리에게 기도를 말씀하십니까? 내가 내 사랑하는 조이풀 성도들에게 더 깊은 것을 알리기를 원한다. 내가 너에게 나의 임재의 실제를 알리기를 원한다. 내가 너에게 능력을 주길 원한다. 내가 네가 기도할 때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보길 원한다. 이벤트가 아니라 이것이 기도가 능력이 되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머리에서 나오는 메시지가 아니라 기도하고 받은 메시지가 제가 던져져야 되는 것이죠. 그럴 때 살아나게 되는 것이에요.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응답받고 싶으면 성전에 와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성전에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솔로몬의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 붙잡고 기도했어요. 그래서 우리 이번에 이스라엘 팀이 가잖아요. 이번 주에 아마 이 성전 똑같이 가죠. 이 솔로몬의 기도가 아마 이스라엘 가는 팀은 이 솔로몬 성전터 거기에 가게 될 텐데 이 말씀 그 앞에서 읽으면요 감동이 달라요. 아, 솔로몬이 이 성전에서 이렇게 기도했구나. 이방인들이잖아요. 유대인들이 아니잖아요. 이방인들이 와서 기도하고 있네? 수천 년 전에 이 예언을 해버린 거예요, 지금. 언제 이방인들이 와서 기도해요? 그런데 솔로몬이 그걸 알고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유대인들도 놀라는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성전에서 하는 이 기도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여러분, 골방의 기도를 회복하시고 하나님과 은밀하게 만나는 신방과 같은 그 장소를 회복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 성전에서 하는 이 기도를 여러분 가운데 언약을 믿고 회복하실 때 여러분 모두에게 하늘의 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불가능한 일이 가능케 되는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 연약한 자가 강건한 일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가난이 해결되는 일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